그 얼마 전에 그 전주교회 최미경 자매가 나와서 우리 교회 앞에서 그 아주 신선하고 새롭고 그리고 형상으로 사는 제 삶이 이렇게 변화됐습니다라고 이렇게 좋은 열매를 공급해 줬던 것처럼 대륙에서 아주 신선하고 좋은 바람이 불어와서 그 우리 수라자매가 나와서 대륙 소식을 잠깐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clears throat> 대구교회 중국교회 한수라 자매입니다. 예, 제가 간간히 이런 기회를 통해서라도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서서 얼굴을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다름이 아니고 지난주에 이제 김치 목사님 말씀 시작하기 전에 그 환수 오빠가 저희 목사님 생신 축하 멘트를 하시고 함께 축하를 드렸잖아요. 이제 그 간단한 몇 마디 말씀을 제가 이제 우리 중국교회도 함께 목사님 생신을 축하하고 싶다 그 마음으로 이제 통역을 해줬는데 이상하게 많은 형제 자매들이 들어도 또 그 중에 <laughs> 이 말씀, 이 멘트가 들려서 정말 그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 지난 주 1, 3일 뒤, 이틀 뒤에 화요일 날 그 중국 교회 동북쪽에 있는 그 교회 지도자 한 분이 이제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 아, 엊그제 목사님 생신이었는데 목사님이 너무너무 그립고 보고 싶고 참 아직 건강이 회복이 안 되셨다 하는데 자, 빨리 건강이 회복되시기를 쾌유하시기를 참 바란다 하면서 우리 목사님 어떻게 우리 목사님께 그 목사님을 사랑하는 마음, 생신 축하 드리고 싶은 마음을 표현할까? 뭐가 제일 좋겠어요? 뭐니 뭐니 해도 <laughs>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가 없는데 정말 참 이제 중국교회에서 보내온 이런 그 물질은 사실 쉽지가 않는데 그 이 지도자 교회의 형제 자매들이 참 한 마음을 같은 마음으로 중국 돈 5,000원인데요. 우리 한국 돈에 비하면 이제 100만 원 돈 단위가 돼요. 그래서 현재 화폐율을 봤더니 92만 원, 93만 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마음이 아니고 정말 목사님에게서 흘러받은 못 내려는 그 자리, 구속의 자리에서 이렇게 감사하고 그리워하고 예, 우리 목사님이 더욱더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그래서 함께 오랫동안 목사님과 함께 살고 싶고 구속된 자리에서 한 운명으로 발견돼서 이 씨가 이 생명이 전 세계로 참 퍼뜨려지고 싶다. 그래서 이 자매님은 저희 대구교회에 세 차례 와봤어요. 올해 73세인데 저희가 심양 동북 심양에 5년 동안 있을 때 2008년도에 이제 그때 이 말씀을 이제 듣게 됐는데 얼마나 연륜도 있으시거니와 몇십 년 동안 종교 안에서 밑바닥을 치고 이 세 사람의 참씨를 받아서 얼마나 깊이 우리 이 목사님 말씀을 심비에 새기는지, 얼마나 목사님의 마음을 깊이 만지는지. 그래서 많은 수십 명이 그 일요일날 말씀을 함께 듣지만 이 자매님한테는 우리 목사님의 그 생일이라는 그 생신이라는 그 간단한 말이 너무너무 깊게 만져진 거예요, 목사님 마음이. 그래서 이제 참 이 자매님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중국의 형제 자매들이 내려오지 못하는 그 자리, 만유를 포함하고 오직 그 자리에서만 하나 되는 그 자리를 깊이 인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중국 전국에 이 씨가 퍼뜨리지 않는 곳이 없어요. 더욱 아주 모르겠어요. 얼마나 되는지, 몇백 명이 되는지, <laughs> 몇천 명이 되는지 전 헤아릴 수가 없어요. 참 이렇게 참 우리 목사님을 만나서 우리 중국교회가 같은 마음으로 같은 자리에서 목사님을 깊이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받아서 전 만방에 참 흐트러지기를 뿌려지기를 원하는 그 갈망으로 이렇게 보내 헌금을 이제 생신 목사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함께 이제 가지고 제가 목사님을 찾아뵈려 했는데 지금 목사님께서 몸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이제 방문을 금지했잖아요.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언제 목사님을 직접 뵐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기에서라도 그 중국교회 이런 마음을 함께 표현하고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는데 참 그 한 통의 또 약간 한 통의 편지도 함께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 편지도 제가 그냥 이렇게 읽고 끝내고 싶었는데 안 되겠다. 자막으로라도 목사님이 보기에 쉽게 이렇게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제 이제 시몬이한테 PPT를 한번 만들어 봐라 해가지고 짧은 내용이지만 함께 참 중국계 그 마음을 실어서 목사님께 참 흘러보내는 그 목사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함께 목사님께 전해드리고 싶고 같은 마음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중국교회 형제 자매들이 이렇게 목사님의 그 마음을 깊이 만져서 그 목사님의 그 생명을 살아내고 싶은, 그리고 목사님 더욱더 이를 위해서 건강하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편지 한 통을 보내왔습니다. 시간이 되면 다음에 제가 그 마음을 가지고 다시 목사님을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목사님의 86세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중국 심양교회 형제 자매들이 목사님께 문안 여쭈며 저희 중국 교회를 목양해 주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계속 목자들을 보내주셔서 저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심으로 저희로 하여금 참으로 예수 안에서 흘러나오는 아름다운 인격을 보게 하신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이 진실한 생명인지를 명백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계시를 통해 목사님께서 최종적 복음을 발견하게 된 것이 감사합니다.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하신 자리, 이 자리가 만민이 참으로 구속받는 위치가 되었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함으로 이 자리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 또한 모든 피조물인 만유를 포함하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셨다는 것입니다. 맨 처음 목사님을 배울 때 하신 첫마디 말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나는 한 줌의 흙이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제 마음판에도 이미 새겨져서 지금은 제 마음속에서부터 나도 한 줌의 흙이야 라고 말합니다. 목사님이 하신 생명의 말씀은 저희로 하여금 모두 십자가에 못 박혀 내려오지 못한 참 사람의 위치 안으로 들어가게 합니다. 저희로 이렇게 큰 축복을 얻게 하시고 온전한 복음을 얻게 하신 목사님께 깊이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목사님의 86세 생신을 맞이하여 빠른 시일 내에 건강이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중국교회 모두가 목사님을 필요로 하고 목사님 안에 있는 풍성한 생명수가 끊이지 않고 계속 솟아나 대구교회, 중국교회 및 전 세계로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감사드리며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